안녕하세요. 에스더의 저녁TV의 김에스더입니다. 장동혁 대표께서요, 원외 당협위원장 모임에서 지금 이 12.3 계엄에 대해 당내 중도들과 조중동이 사과하라고 난리를 지깁니다. 우리 장동혁 대표께서 정말 많이 중간에서 힘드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장동혁 대표께서 리더십을 보여주었습니다. 장동혁 대표께서는 지금 국가 시스템이 무너지고 있다. 민주당과 이재명이는 나라를 망가뜨리고 있다. 그런데 왜 우리가 뒤로 물러서야 하나? 더 당당하게 강하게 싸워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민주당은 정권 시작하자마자 3대 특검을 풀어놓고 내년 지방선거까지 이 프레임으로 계속 싸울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요. 야, 센 발언을 했습니다. 저들은 하나 주면 셋을 달라 하고 셋을 주면 다섯을 달라 한다. 다섯을 주면 열을 달라 한다. 이게 민주당이다라고 비판을 해왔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우리가 늘 경험해 왔듯이 민주당 저들은 우리가 고개를 숙이면 목을 부러뜨리고 허리를 숙이면 허리를 부러뜨리고 엎드리면 밟아서 짓이기는 것이 민주당이다 라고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 장동혁 대표는요, 민주당의 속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이렇게 센 발언을 한 것은요, 12.3 계엄에 대해서 내란몰이를 하는 민주당과 강력하게 싸워야지 왜 물러서야 하나, 그리고 사과문을 내라는 당내 중도층, 이 배지만 달고 있는 국회의원들, 그리고 조중동을 향해 무엇을 사과하느냐, 사과하지 않겠다라는 뜻을 애둘러서 비판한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니, 우리 신동욱 대표께서 정말 잘 싸우고 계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SBS의 김태현의 정치쇼 전화 인터뷰를 하면서요, 이 이제 김태현 씨가 유도 질문을 하더라고요. 12.3 계엄에 대해서 사과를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발언을 유도 질문을 하니까 신동혁 대표가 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저도 그때 그 방송을 듣고 있으면서 정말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최고위원 수석으로서 그동안 얼마나 잘 싸워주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계엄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분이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사과문에 대해서 동의를 하는 발언을 한 것 때문에 지금 당원들과 애국자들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신동욱을 비판하고 강력하게 대처하라고 장동혁 대표에게 지금 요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 발언 때문에 이제 조중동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의 중도층의 이들 때문에 사과문의 내용 때문에 우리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도 오늘 강력한 입장문을 냈습니다.
그러니 장동혁 대표께서 정말 딱 잘라서 애둘러서 말씀을 하셨지만 절대 12.3 계엄 사과하지 않겠다. 이 내란몰이에 내가 절대로 속지 않겠다. 이제 조중동 니네들 그리고 중도파 니네 국회의원들 당내에 숨어있는 배지만 달고 있는 의원들 내가 절대로 사과하지 않을 테니 입 밖으로 사과문 꺼내지도 말라, 이런 뜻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민주당은요, 이 3대 특검을 질질 끌면서 내년 지방선거까지 가지고 갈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란몰이 계속하면서 프레임 씌우면서 그때까지 내란몰이 계속 끌고 갈 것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에서도 이제 그 당내에 100명이라는 국회의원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100명이라는 국회의원들 부정선거 특위나 소위 하나 만들어서 계속해서 자료도 모으고 대국민 선전 선동도 하고 또 국민들에게 알리고 법적 투쟁도 하면서 정말로 이 부정선거에 대치를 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트럼프도 부정선거에 대해서 우리가 강력하게 에너지를 모으고 힘을 모아야 하는 것은 바로 부정선거와 싸우기 위해서다라고 간단 명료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만큼 부정선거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부정선거를 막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장동혁 대표도 정말 내년 지방선거에서 꼭 이기고 싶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꼭 이기고 싶습니다. 장동혁 대표님 정말로 응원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